광주시가 정수장 밸브 고장 사태와 관련해 여러 차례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면서 혼란을 키우고 있습니다. 광주시 상수도 행정이 갈팡질팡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를 선출하는 합동연설회가 광주에서 열렸습니다. 주최 측에서 준비한 팔백 석보다 두 배 가까운 당원들이 몰릴 정도로 성황을 이뤄 호남에서 달라진 보수 정당에 대한 분위기를 보여줬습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순천을 방문해 순천 도심을 관통하는 경전선의 우회 방안을 찾겠다고 말했습니다. 오천억 원에 이르는 추가 비용도 정부가 마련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정부가 수도권 공공기관 이 차 이전 원칙과 대상 기준을 올해 상반기 안에 마련할 계획인 가운데 전라남도도 본격적인 유치 활동에 돌입했습니다. 전남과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농협과 에너지 공공기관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 여덟 시 뉴스입니다.
강기정 광주광역시장이 정수장 밸브 고장 사태와 관련해 여러 차례 발표를 번복하면서 혼란을 키우고 있습니다.
올해 일월 펴낸 식용수 사고행동 매뉴얼은 지키지 않았을 뿐더러 내용도 사후에 확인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정의진 기자입니다.
물낭비 사태 사흘 만에 공식 사과한 강기정 광주시장. 이 자리에서 강 시장은 이천이십 년 정수장 기술 진단 점검에서 실시한 밸브 동작 시험은 의무사항이었으나 지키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여덟 시간 만에 광주시는 의무사항이 아니었다고 번복했고 강 시장도 시의회 질의에서 재차 해명했습니다.
어, 실무적인 확인 과정이 부족해서 어, 정정까지 가게 돼서 어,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께 특히 또 시민들, 어, 그 소식을 들은 시민들께 특별히 어, 양해해 주십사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밸브 점검 시 단수가 필요하다는 광주시의 입장도 바뀌었습니다. 강 시장은 시의회 질의에서 작동시험의 단수가 반드시 전제되는 것은 아니라고 했는데
그냥 구십오 퍼센트가 열리는 상태의 작동시험으로 가능합니다. 그 점 때문에 어려웠다, 어려울 수도 있었겠다라고 했던 것은 꼭 맞는 이야기는 아니다.
어찌된 일인지 상수도본부의 설명은 다릅니다.
동작 시험까지는 못하더라도 뭐 입상점검 할 때 동작 시험은 그렇게 돼 있어요. 완전 개폐라고. 근데 이제 기능 시험 정도를 이제 작동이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그런 정도 시험을 할 때 이제 동, 기능 시험까지도 해봐야 되지 않냐 그런 취지.
시민과 언론을 상대로 사후 대응 현황과 재발 방지 대책을 발표하면서 강 시장과 담당 부서에서 정보를 제대로 숙지하지 않았다는 비판이 제기됩니다. 올해 일월 편엔 식용수 사고 행동 매뉴얼은 지키지도 않았고 해당 내용도 사고 이후에나 확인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누수 행정에 따른 사고 이후에도 누수 대처가 잇따르면서 오히려 혼란을 키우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KBC 정의진입니다.
지난 일 년 동안 광주 도시철도 이 호선 일 단계 공사 과정에서 발생한 상수도관 파열 사고가 열네 건에 이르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광주광역시는 지난해 일월부터 지난 십사일까지 도시철도 이 호선 일 단계 구간 건설 공사가 진행되는 동안 모두 열네 건의 상수도관 파열 사고가 있었으며 이들 사고로 발생한 누수 추정량은 모두 사만 이천여 톤이라고 밝혔습니다. 도시철도공사는 지하시설물 매장 정보가 정확하지 않거나 도면에 오차가 있는 경우가 많아 상수도관 파손 사고가 발생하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국민의힘 당권 주자들이 광주를 찾아 호남 당원들에게 지지를 호소하는 합동연설회를 열었습니다. 주최 측에서 준비한 팔백 석의 좌석보다 두 배 가까운 천오백 명의 당원들이 몰릴 정도로 성황을 이뤘는데요. 호남에서 달라진 보수 정당에 대한 분위기를 보여줬습니다. 이형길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제삼 차 전당대회 광주전남 전북 합동연설회가 열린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입니다. 연설회장에 준비된 자리가 부족해 서서 연설회를 듣는 당원들이 보입니다. 로비에는 합동연설회장에 들어갈 수 없는 타 지역 당원들로 북적입니다. 국민의힘 측에서는 이번 합동연설회에 예상보다 두 배가량 많은 천오백 명 이상이 참석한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당 대표에 나선 후보들은 저마다 호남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순천갑 당협위원장인 천하람 후보와 안철수 후보는 호남에서 국민의힘의 변화를 이끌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지난 대선과 지선에서 희망을 봤습니다. 변화와 희망의 증거가 이미 있습니다. 내년 총선 출마 지역을 당에 맡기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곳 호남도 예외는 아닙니다.
김기현 후보와 황교안 후보는 호남 지역 발전을 내세웠습니다.
대통령하고 손발이 척척 맞아서 호남 예산을 힘있게 배정할 수 있는 후보 저 김기현이가 되어야 생각합니다.
호남에 적어도 세 명의 국회의원이 필요하다. 그렇게는 해야 된다.
최고위원 선거에도 호남 출신들이 다수 참여하며 달라진 보수정당의 분위기를 이끌었습니다. 호남의 딸을 내세우고 있는 전북 출신 조수진 후보, 지난 대선에서 전남도당 공동선대위원장을 역임한 김가람 후보, 목포 출신의 민영삼 후보 등이 대표적입니다. 국민의힘은 다음 달 사 일부터 칠 일까지 모바일과 에이아르에스 투표를 통해 차기 지도부를 선출합니다. KBC 이영길입니다.
광주에서 부산을 잇는 경전선 전철화 사업은 순천 도심을 관통하도록 계획이 돼 있는 탓에 순천 시민들의 거센 반발을 불러왔는데요. 오늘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순천 현장을 방문해 노선 우회 방안을 찾겠다며 사실상 순천 시민들의 의견을 수용했습니다. 이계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전선 전철화 사업은 광주에서 부산까지 이어지는 전체 노선 중에 단선 비전철 구간인 광주 보성 순천 구간을 전철화하는 사업입니다. 사업이 완료되면 현재 다섯 시간 이상 걸리는 광주 부산 이동 시간이 두 시간대로 단축됩니다. 하지만 순천 사 점 팔구 킬로미터 구간이 도심을 관통하게 돼 있어 안전과 소음, 도시 단절 등의 문제로 노선 변경 요구가 컸습니다. 특히 민선 팔 기를 접어들어 순천시를 중심으로 노선 우회 목소리가 확산되자 국토부도 확정 고시를 보류한 상태입니다.
이게 일제 강점기 때 놓아진 철도입니다. 지금은 여섯 번 <clears throat> 완행 열차들이 지나가는데 앞으로 이제 고속철이 생기게 되면 사십 회 이상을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순천을 찾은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현장을 점검한 뒤 우회 노선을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처음으로 내놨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까지 통과한 상태지만 노선 우회에 필요한 오천억 원의 추가 예산 전액을 국가가 책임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순천 시민들의 이 염원을 우리 국가가 받들어야 되겠다. 어떤 방식으로든지 도심을 우회할 수 있는 방안을 저희들이 찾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우회 노선안이 최종 확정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미 지난해 구월 윤석열 대통령도 순천 도심 통과에 대해 지역민과 소통을 지시했고 국토부도 검토 입장을 공식적으로 밝힌 만큼 노선은 변경될 가능성이 큰 것으로 분석됩니다. KBC 이계혁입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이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에서 제동이 걸리면서 쌍둥이 법안인 광주 군공항 특별법 통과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국토교통위원회 교통법안 심사소위가 기부대 양여 부족분에 대한 국고 지원과 중주공항, 중추공항 명시 등을 문제 삼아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을 보류함에 따라 광주 군공항 특별법도 소위 통과를 안심할 수 없게 됐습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과 마찬가지로 국고 지원을 골자로 하고 있는 광주 군공항 특별법은 오는 이십일일 국회 국방위원회 법안심사소위에서 논의될 예정입니다.
무비자로 입국한 단체 관광객들의 이탈이 속출하자 전라남도가 태국 전세기 운항을 축소하기로 했습니다. 전라남도는 태국 단체 관광객 중 스물일곱 명이 출국하지 않자 최대 십사 항차까지 운행할 계획이었던 무안공항 태국 전세기 운항을 절반인 칠 항차로 줄여 다음 주까지만 운항하기로 했습니다. 오는 사월부터는 방학과 휴가철이 끝나는 여행 비수기로 접어들게 돼 다른 국제선들의 운항 축소도 예상돼 무안공항 활성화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정부가 수도권 공공기관 이 차 이전 원칙과 대상 기준을 올해 상반기 안에 마련할 계획입니다. 전라남도도 이에 발맞춰 본격적인 유치 활동에 돌입했습니다. 특히 전남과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농협과 에너지 공공기관을 유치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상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라남도의 이 차 공공기관 이전 유치 대상은 농수협 중앙회, 지역난방공사, 한국공항공사, 대한체육회 등입니다. 일 차 공공기관 이전 때 나주 혁신도시로 이전한 한국전력과 연관된 공공기관들도 물망에 올려두고 있습니다. 농업, 에너지 기반 공공기관을 유치해 기존 산업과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시킨다는 전략입니다.
우리 호남, 특히 전라남도에 많은 공공기관이 와서 진정한 어, 지역 어, 발전 그리고 지방시대를 앞당길 수 있도록 전라남도 적극 뛰겠습니다.
수도권 공공기관 전남 유치의 관건은 이전 기관 직원 설득과 타 지자체와의 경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산업은행 부산 이전은 윤석열 대통령 대선 공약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산업은행 직원들의 반대에 부딪혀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남도가 이전 목표를 삼는 농협중앙회는 유치를 공식화한 전북과 경쟁을 펼쳐야 하고 수협중앙회는 부산 지역 국회의원들이 부산 이전 법률안을 발의해 놓을 정도로 경쟁이 뜨겁습니다. 전남 지역 의원들도 농수협중앙회 전남 이전을 위한 법률 개정안을 발의하는 등 유치전에 본격 뛰어들었습니다.
농업금융의 본산인 중앙에 또 수협 이 지방으로 이전해가지고 그 지역의 산업들을 키워나가는데 그런 마중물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부는 올해 상반기 안에 이 차 공공기관 이전 원칙과 대상 선정 기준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KBC 이상환입니다.
에너지 가격 급등으로 서민들의 고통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한전의 억대 연봉자가 일 년 새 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이주환 의원이 한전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한전의 억대 연봉자는 삼천오백팔십구 명으로 일 년 전보다 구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전체 직원 이만 삼천오백육십삼 명 가운데 십오 퍼센트가 억대 연봉자였습니다. 이 의원은 갈수록 국민 살림은 팍팍해지는데 공공기관은 대규모 적자 책임을 국민에게만 전가하고 있다며 사회적 책임을 촉구했습니다.
광주광역시가 올해 지방공무원 백십칠 명을 선발합니다. 이는 지난해 사백오십일 명과 비교해 무려 삼백삼십 명이 넘게 줄어든 수치이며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백구십오 명과 비교하면 육백칠십 명 넘게 차이납니다. 광주광역시는 정부의 공무원 정원 동결 방침과 자치구 신규 채용 인원 감소, 퇴직 등에 따른 결원 감소 등으로 인원이 대폭 줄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흑염소를 다리는 약탕기가 터져 세 명이 크고 작은 부상을 입었습니다. 오늘 오후 네 시 이십 분쯤 광주광역시 남구 주월동의 한 아파트 상가의 건강원 안에 있던 흑염소 약탕기가 터져 한 명이 중상을 입었고 두 명이 경상을 입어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소방당국은 약탕기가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터진 것으로 보고 정확한 피해 규모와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노동자 세 명이 숨진 포스코 광양제철소 폭발 사고와 관련해 사고 이 년 삼 개월여 만에 책임자들에게 집행유예가 선고됐습니다. 광주지법 순천지원 형사 일 단독은 업무상 과실치사 등의 혐의로 기소된 현장 책임자 임모 씨 등 세 명에 대해 근로자의 생명이나 신체의 위험 방지 의무를 다하지 못한 점이 인정되지만 유족과 합의한 점 등을 고려해 금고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하고 당시 광양제철 소장에게는 벌금 이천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일월 포스코 광양제철소 일 고로에서는 산소배관 균열로 인한 폭발 사고가 발생해 현장에 있던 노동자 세 명이 숨졌습니다. 광주 광산구가 소촌 아트팩토리 직원들을 대상으로 감사를 벌여 비위 사실을 적발했습니다. 광주 광산구는 소촌 아트팩토리 임기재, 임기재 팀장 A씨가 자신의 지인을 별도 절차 없이 예술감독으로 선임했으며 사례비도 기준 단가를 적용하지 않은 점, 직원 B씨가 학력 등 경력을 날조했고 업무 태만을 한 사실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광산구는 조사 결과를 토대로 A씨와 B씨에 대한 징계를 요구할 계획입니다.
오월 단체 다섯 곳이 대한민국 특전사 동지회 민주묘지 참배를 반대하며 국가폭력 가담부터 사죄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오일팔 민중항쟁 기동타격대 동지회 등 시민단체들은 십육 일 광주광역시 동구 옛 전남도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진상규명과 진솔한 사죄가 없는 상황에서 특전사 동지회의 민주묘지 참배는 가당치 않다고 규탄했습니다. 이어 특전사 동지회는 지난 천구백팔십 년 자행한 민간인 살상 행위에 대한 진실을 밝히고 오월 영령에 사과해야 한다고 지적하며 특전사 합동 참배를 비롯한 행사를 즉각 중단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일본 강제동원 전범기업의 직접 배상을 촉구하는 국회의원 모임이 출범식을 갖고 제삼자 변제 방식인 정부안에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국회의원 쉰한 명이 참여한 일본의 강제동원 사죄 및 전범기업 직접 배상 촉구 의원 모임은 출범식에서 일본 전범기업이 내야 할 배상금을 한국 기업이 떠안는 건 해법이 아니라며 철회를 요구하는 결의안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강제동원 피해자 양금덕 할머니도 출범식에 참가해 의원들이 더욱더 분발해 살아있는 할머니들의 원을 풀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전라남도가 튀르키예와 시리아를 강타한 지진으로 고통받는 난민 구호 분위기 확산에 나섰습니다. 전라남도는 지난 구일 십만 달러를 지진 복구 지원금으로 기탁한 데 이어 직원들의 자발적 참여로 진행되는 모금운동을 본청과 시군에서 펼치고 있습니다. 도는 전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대한적십자사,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 등과 함께 성금과 물품 모금운동을 전개할 방침입니다.